사랑하는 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예, 저는 오늘 동대문 경찰서에 출석해 어, 고발 사건에 대한 고발인 조사를 마쳤습니다. 여러분께서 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문재인 대통령께서 당시 화성시에 위치한 공공임대주택 방문 발언 관련돼서 어, 명백하게 사실을 왜곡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한 당시 피고발인은 일곱 명, 일곱 명이었고요. 그리고 고발 건수는 여섯 건이었습니다. 조중동 기자 외에 어, 기타 또 언론사 하나하고 그리고 국민의당 안철수, 국민의힘 유승민 고발 사건인데 어, 오늘은 그 안철수와 유승민의 고발 사건에 대한 고발인 조사를 동대문 경찰서에서 마치고 제가 돌아왔습니다. 이 건과 관련돼서 여러분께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이 발언이 있고 십이, 십삼, 십사 주말 내내 온통 온 나라가 시끄럽죠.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실 분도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하지만은 그 기자들이 교묘히 사실을 왜곡을 하고 있는 사실은 빼고 없는 사실은 부풀려 가지고 마치 문재인 대통령께서 십삼 평 임대 아파트에서 사 인 가족이 어, 살 수 있겠다, 살 것 같다, 뭐, 뭐 그런 명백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이와 관련돼서 한술 더 떠서 국민의당 안철수는 어, 십삼 평 임대 아파트를 보고 사 인 가족도 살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그런 페이스북의 게시글과 함께 요 당시 조선일보 기자의 예, 십삼 평 주택을 본 문 대통령 사 인 가족도 살겠다, 야당 그게 할 소리냐, 이 기사를 이제 링크에서 공유를 하면서 어, 말, 말 그대로 어, 기가 막힌 망언을 어, 헛소리를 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피고발인 국민의힘 유승민은 네가 가라 공공임대란 제목과 함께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십삼 평 아파트에 가서는 사 인 가족과 반려견이 살아도 되겠다라고 했다는 그런 기가 막힌 또 예, 말 그대로 악의적인 비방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해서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한 그, 어, 명예를 아주 중대하게 훼손을 함과 동시에 대한민국의 아파트에는, 대한민국의 이제 아파트, 많은 이제 국민분들이 아파트에 살고 계시죠. 대한민국의 아파트 중에 오분의 일, 아파트에 거주하는 국민 중에 오분의 일은 임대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임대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도 상당수가 된다는 것이고, 더 마음 아픈 현실은 이런 공공임대 아파트에조차도 들어가길 희망하는, 들어갈 수 없는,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 없는 극빈층, 저소득층 분들이 더 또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뿐만 아니라 서민분들을 비하하고, 어, 서민분들과 또는 서민조차도 못 되는 극빈층에 있는 분들에 대해서, 어, 가슴에 비수를 꽂고, 어, 그분들께 고통을 안겨줬다는 데 있어서 상당히 그 문제점이 큰 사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 사건은 오늘 제가, 어, 여기 보여드시다시피, <laughs> 어, 보시다시피 서울 동대문 경찰서에서 오후에 이제 고발인 조사를 마치고, 어, 나와서 사진 찍은 것이고요. 음, 이 사진입니다. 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안에 들어있는 요 방에서, 어, 당시 기-, 여기 밖에 계신 분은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셨고, 안쪽에 계신 분은 변창흠 엘에이치공사 사장, 문재인 대통령께서 나눈 대화였고, 여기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달에 이제 당시 십구 대 대선, 예, 전에 이제 당시 문재인 대통령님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국민의당 안철수 있죠. 공공임대주택의 연간, 연간 십오만 가구를 공급한다고 하면서, 그렇죠. <clears throat> 청년희망 임대주택도 오만 가구 공급이라고 이제 대선 공약을, 공약을 내걸었고, 여기 오른쪽 중간에 보면 유승민, 유승민 바른정당 후보 또한, 어, 공공임대주택을 이천이십 년까지 십오만 가구 공급한다는 그런, 예, 대선 공약을 공공임대주택 관련, 네, 내걸었습니다. 이들이 이러한 또 한 가지 여기, 예, 아시다시피, 예, 유승민은 공공임대주택을 공급 확대하고 일, 이인 가구 소형주택을 강화한다고, 예, 이렇게 내걸었는데요. 어, 이 사-, 발언이 이들의 유승민과 안철수의 발언이 문제가 되는 것은 자신들이 불과, 예, 지금 시점에서 이제 해가 지났기 때문에 사 년 전이죠. 사 년 전에 대선 후보 당시에는 앞다투어서 공공임대주택에 대해서 엄청난 공약을 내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문재인 대통령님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또 그 공공임대주택에 사시는 국민분들, 서민분들을, 예, 공격하는 그런 아이러니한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졌는데요.
이들이 상당히 죄질이 불량하고 그리고 악의적 비방 목적이 있었다는 것은 이 당시에 십이월 십일일 날 이와 같은 발언이 있었고, 뭐 흔히 조중동 기자들이죠. 어, 흔히들 보통 아파트에서 평수를 이제 표기할 때는 분양 면적이나 공급 면적으로 이제 표기를 합니다. 전용 면적 십삼 평이지만 실제 어, 거주자들은 뭐 실제 그 현장에서 십삼 평 전용 면적을 언급하더라도 보통 기사회에서 기사로 보도되는 것은 공급 면적 또는 분양 면적을 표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정확히 이십일 평인데 이십일 평 공급 면적 이십일 평에 사 인 가족이 거주한다. 말이 어떻습니까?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악의적으로, 어, 왜곡했을 때는 전용 면적이랑, 전용 면적이란 말은 빼고 십삼 평 아파트에 사 인 가족이 살 수 있겠다. 이십일하고 십삼 평은 숫자 차이가 크죠. 거의 반 정도 되는 건데 상당히 어감으로서는 아, 어, 어, 이건 말도 안 돼, 기가 막히다는 그런 뉘앙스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자들이 악의적으로, 어, 그렇게 사실을 왜곡했고, 이와 같은 사실을 유승민과 안철수는 물론 언론 통해서 이제 확인했겠죠. 확인하고, 그리고 그 후에 청와대의 반론과 그리고 브리핑, 그리고, 어, 양심 있는 방송사 엠비씨 등 그런 특정 방송사에서도 이와 같은 그 기자들이나 안철수, 유승민의 그런 잘못된 그런 발표에 대해서 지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후에 자신들의 자신의 만약에 실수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실수를 알았다 그러면 정정을 하던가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사건의 피해자인 문재인 대통령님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민의 상당수인 서민분들 또는 서민이 못되는 극빈층, 최하 빈곤층 그분들에 대해서 비하를 하고 가슴에 못을 박았었는데, 그러면은 이들이 최소한 안철수나 유승민이 양심이 있다면은 문재인 대통령님 뿐만 아니라 서민분들께 어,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약 이십 일가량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다는 것은 이들은 말 그대로, 어, 자신들이 아쉬울 때, 대선 후보였을 때는 그런 아쉬운 소리로 막 사탕 발림 소리를 할 뿐이고, 실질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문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과를 안 한다는 것은 최소한 도덕적 양심조차도 없고 자신이 사 년 전에 대선 후보 당시에, 어, 대선 공약, 공약으로 내걸었던 이런 임대주택 관련된 정책, 공약이, 어, 말 그대로 헛소리라는 말뿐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한다고 봅니다. 예.
이 사건은 워낙 당시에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문제가 됐던 사건이고, 팩트는 그렇습니다. 당시 그 임대주택, 화성시 공공임대주택의 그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김현미 국토부 장관, 변창흠 엘에이치공사 사장이 이제 나눈 대화. 당시 변창흠 엘에이치공사 사장께서 뭐 얘기하신 것 중에, 그렇죠? 음. 예. 집이 좁다는 그런 전제 조건을 하면서 어, 그 신혼부부의 아이 한 명이 표준이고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두 명도 가능하겠다고 하는 그런 설명을 했습니다. 방을 보여주면서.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어, 그와 같은 변창흠 사장의 설명을 듣고 어, 질문성 발언, 그 이 발언 내용이 고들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그 케이티비 국문방송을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가능하겠다 끝에 그런 목소리는 거의 작게 들리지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확실히 말씀하신 것은 변창흠 엘에이치공사 사장의 설명에 대해서 신혼부부의 아이 한 명이 표준이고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두 명도, 두 명도 거기서 끝났습니다. 말씀이. 그러면서 약간의 그 좀 갸우뚱하시면서 어, 가능하겠다는 것이냐 이렇게 되물으셨고, 그와 물으심과 동시에 어, 변창흠 엘에이치공사 사장이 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대화만 있었으면은 만에 하나라도 오해할 소지가 충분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테이블에서, 거실 이제 테이블에서 문재인 대통령님과 김현미 교통부 장관, 국교, 아, 국토교통부 장관, 그리고 변창흠 엘에이치공사 사장이 나눈 대화를 보면은 그 전혀 예, 사실이 아니라는 게 드러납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의 뜻이나 의도는 어, 이어지는 대화에서 문재인 대통령님이 아이들이 성장하면은 더 큰 집으로 이사가야 된다는 뜻에서 발언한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도 늘고 재산이 형성되면 더 높은 수준의 주거를 원할 수 있다. 중형 아파트로, 그렇죠. 소형 임대 아파트에서 중형 아파트로 옮겨갈 수 있는 주거의 사다리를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기본은 되었으니 우선 양을 늘리고 공급주택, 공공임대주택의 양을 늘리고 질 또한, 그렇죠. 내부의 자재 등 그런 그 품질 또한 늘려야 한다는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 평형도 보다 다양하게 만들고 여러 가지 발상을 근본적으로 전환을 할 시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평형을 다양하게 만든다는 것은 처음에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방문하신 그 임대주택의 그 내용은 신혼부부 전용 임대아파트입니다. 물론 둘이 신혼부부가 계속 살 수도 있을 것이고, 결혼해서 아이, 우리나라 출산율은 일이 일 명이 안 됩니다. 그렇죠? 자식 하나 낳고 세 명이 살 수도 있다는 그런, 어, 것을 염두에 두고 만든 아파트예요. 뭐 때에 따라서는 어떤 분들도 말씀하셨지만 그런 임대 아파트의 전용 면적 십삼 평, 분양 공급 면적 이십일 평 아파트에 부모님을 모시고 아이 자녀들과 여섯 명이 사신다고 하신 분들도 계셨고, 그보다도 못한 환경에 계신 분들은 그런 임대주택에조차도, 어, 들어가기 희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안철수와 유승민은 전후 맥락은 쏙 빼버리고 공급 면적 이십일 평인 공공임대 아파트를 전용 면적만 강조해 마치 이십일 평 아파트가 아닌 십삼 평, 십삼 평 아파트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숫자가 팍 줄기 때문에 엄청 좁게 느껴지죠. 그렇죠. 이십일 평 아파트에 사 인 가족이 산다. 그 느낌하고 십삼 평 아파트에 사 인 가족이 산다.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큰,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도 그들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마치 십삼 평 아파트에서 사 인 가족도 살 수 있겠다, 살겠다 라고 단던, 단정적으로 말한 것처럼 피고발인 국민의힘 유승민과 국민의당 안철수는 사실을 악의적으로 교묘히 왜곡해, 어, 문재인 대통령님을 비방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해, 어, 결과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한 명예를 중대 훼손하였고, 어, 이와 관련돼, 어, 국민 여러분, <clears throat> 물론 임대주택에, 임대주택에 살진 않지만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깨어있는 여러분께서도 분노하셨고, 어, 어떻게 보면 그 임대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지금 현재도 더 열악한 조건에서 살고 계시는 그 서민분들, 국민분들 뿐만 아니라 그 임대 아파트에 조차도 들어가길 희망하시는 분들, 또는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는 그런 더 어려운 분들에게는 좌절과 고통과, 어, 심한 차별을 어, 안겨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건은 단순히 피해자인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한 그 명예훼손이 뿐만 아니라 예, 자칭 대선 후보라고 하는 안철수나 유승민 같은 이런 그런 도덕적 양심은커녕 자신이 한 말, 사 년 전에 대선 후보 당시에 그런 내뱉었던 말과 달리 교묘하게 사실을 왜곡해서 어, 그렇게 문재인 대통령님 공격할 때는 이런 기가 막힌 그 망언을 서시, 서슴지 않고 한다는 것은 이들이 얼마나 파렴치한 인간인지 어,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건은 반드시 그 피고발인 유승민과 안철수에 대해서 어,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어, 비방의 목적이 없다고 어, 만약에 한다고 그런다 그러면 형법상 그 명예훼손죄로 반드시 처벌을 해야 될 사안이라고 음, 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돼서 어, 제가 뭐 저는 합의도 없고 오직 엄벌을 촉구한다는 말씀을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 사건은 반드시 그 실체를 밝혀서 국민 여러분께 알리고 피고발인 유승민과 안철수가 엄벌에 처해야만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예, 오늘 그 동대문 경찰서에서 공공임대주택 그 방문 발언 관련돼서 사실을 교묘히 왜곡하고 사실은 빼버린 채 허위사실을 유포해서 교묘하게 문재인 대통령님에 대한 그 명예를 훼손한 것과 관련 안철수와 유승민에 대한 그 고발인 조사를 마치고 이와 관련된 그 설명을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어, 제가 나름대로 어, 노력을 합니다만 아직까지 저도 좀 많이 좀 부족하고 또 날도 춥다 보니까 또 활동하는 데 있어서 많이 좀 지장을 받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께서도 마찬가지실 거라고 보고, 코로나도 어, 많이 심각하고 날도 춥고 여러 가지로 그렇다고 해서 또 어, 언론에서 나오는 그런 보도들이 진짜 속 시원한 사이다 같은 시원한 소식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상당히 안타까운지만은 그래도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계속 그 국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제가 자꾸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활동하고 있다는 것 어, 알아주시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그 오늘 방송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도 어, 첫 번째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추운데 감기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그 힘들겠지만은, 다 같이 힘들지만은 조금 더 우리가 힘을 낼 수 있는, 예, 지금 어려운 시기입니다. 다 같이 어려운 시기지만은 아주 중요한 이천이십일 년은 보궐선거도 있고 또 작년보다도 더, 어, 또 어려운 시기가 될 수 있기, 될 수 있기도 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우리가 힘을 합쳐서, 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 검찰, 어, 기레기들, 솔직히 우리 정의 편, 문재인 정부의 편은 별로 없습니다. 깨어있는 시민, 국민분 여러분 외에는 없습니다. 기득권 측은 <clears throat> 검찰, 언론, 사법부, 그 다음에 뭐 사회단체, 기득권층들은 다 적폐 세력들 편에 있고 그 적폐 세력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겠지만은 국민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끝까지 지치지 않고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님과 민주당을 지지해 주시고 한다고 그러면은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국민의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저는 방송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